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. 주님, 제 삶에 가장 필요한 것은 예수님이십니다. 돈도 필요하고 성공도 좋지만 그 모든 것보다 더 중요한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. 예수님이야말로 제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이며 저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능력입니다. 주님, 베드로가 가진 최고의 능력은 바로 예수 이름의 능력이었습니다. 저도 예수 이름의 능력으로 사람들을 일으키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. 예수 이름으로 선포할 때 영혼이 살아나고 삶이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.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날지어다, 일어날지어다, 일어날지어다.